우리는 다 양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우리는 다 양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켰도다. 이사야 오십삼 장 육 절 말씀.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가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시편 일 편 일 절 말씀. 아멘.
이르되 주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 말씀. 아멘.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말씀. 아멘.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야고보서 일 장 이 절 말씀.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니라 이심이라 하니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말씀. 아멘.